안녕하세요, 나이스민스타입니다. 오늘은 광교신도시 단독주택 쪽에 와봤는데요. 영상 보면 정말 멋지고 예쁜 단독주택들이 많이 보이죠? 네, 저도 이렇게 진짜 좋은 집 짓고 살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런 집을 지으려면 땅이 필요하겠죠? 그럼 땅은 어떻게 구입해야 할까요? 네, 당연히 그냥 일반 중개사를 통해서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방법은 엘에이치 청약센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엘에이치는 아시죠? 네, 한국토지주택공사입니다. 나라에서 운영하는 곳이죠. 여기서 이제 예쁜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분양받을 수가 있어요. 집만 지을 수 있는 주거전용 단독주택용지도 있고, 이 외에도 일 층에는 상가, 위에는 다가구로 월세 수익형 투자가 가능한 점포겸용 단독주택용지도 분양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이버에서 엘에이치 청약센터를 검색하시고요. 나오는 사이트를 들어가십니다. 여기가 이제 엘에이치 청약센터이고요. 네, 이런 메인 창이 나옵니다. 자, 이제 엘에이치 청약센터에서 우리가 알아보는 게 뭐였죠? 네, 토지였었죠. 이제 토지 분양 정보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요렇게 현재 진행 중인 모집 공고들이 보여요. 네, 해당 분양 상업지도 보이고 단독주택지 여러 개 보이죠. 전체를 보고 싶으시면 이제 공급 계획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올해 한 해 나오는 토지, 뭐 분양주택 여러 가지 부동산들이 나옵니다. 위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 공급 계획을 눌러보시면 전체를 다 보실 수 있어요. 네, 이걸 다운받아서 엑셀로 다운받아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럼 이제 다시 분양 임대 공고문 쪽으로 가볼게요. 토지 클릭하시면 현재 진행 중인 건들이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어, 요 상업지도 보이고 뭐 단독주택지, 상업용지 뭐 여러 가지 보입니다. 이제 요번에는 하남 감일지구가 얼마 전에 나왔죠. 오산 세교도 보이고요. 가장 이번에 지금 진행 중인 거 한번 보면 밀양 나노산단에 나왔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공급 공고문이 나오고 공급 팜플렛이 나옵니다. 그리고 해당 관련된 서류들이 쭉 나와 보이죠. 먼저 팜플렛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요렇게 공고문이 나와 있어요. 팜플렛이. 그럼 이제 위치도 나오고 토지이용 계획도도 나옵니다. 해당 토지 위치도 나오고 금액도 나옵니다. 그리고 건물을 어떻게 짓는지 건축 부분에 대한 시행 지침도 나오고요. 이런 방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공급 공고문을 보시면 이렇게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다뤄지고 있죠. 신청 예약금, 그리고 뭐 신청 자격, 일정. 네, 더 내려보시면 해당 토지 공고에 대한 내용들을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 땅을 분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마이페이지라는 부분이 보입니다. 클릭해 보시고요.
네, 주민번호를 입력하시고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로그인 후에는 인터넷 청약을 해볼게요. 상단에 인터넷 청약을 클릭하시고 토지 입찰 추첨 공모로 들어가십니다. 그러면 해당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공고들이 나옵니다. 밀양 부부, 밀양 나노 이렇게 필지들이 나오네요. 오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신청하실 수 있고요. 다섯 필지, 두 필지 나와 있네요. 여기 선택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제 밀양 나노는 이렇게 두 필지가 있는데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신청자 수가 나와요. 선택을 해서 들어가 볼 겁니다. 확인 눌러서 넘어가면 관련된 안내사항들이 나오는데요. 예하고 넘어가시고 이 이후에도 이제 신청서 작성을 해서 넘어가시면 끝이 납니다. 너무 쉽죠? 다 신청하고 나시면 이렇게 추첨 공모 신청서가 접수되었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끝!